아, 이 새끼 이분들 왜, 왜 사람을 쳐요?
아니요.
왜 사람을 쳐? 왜 사람을 쳐요?
공격하지 맙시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늘
놓으세요. 놓으세요. 우리나 놓으세요. 아, 놓으라고. 아니, 왜 내가 노회장인데 이게 못 들어가요? 놓으라고.
아무 문제 없어.
놓으세요. 놓. 나가!
우리 기도합시다.
아니 좀 열어봐, 열어봐.
기도해.
빨리 막으라고. 저, 저, 저. 막으라고.
좀 열어봐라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좀 나오세요. 좀 나오세요. 이거 좀 치우고 갑시다.
아니 힘으로 하지 마라 이거야. 힘으로 하지 말고 순리를 해라.
아니 그러니까 순리를 하려는데 왜 이렇게 막고 우리 직원들이. 아, 그 총회장이 나오기로 했는데 안 나오잖아요 지금.
기다려 봐야지.
왜 이래?
자, 이러지 마라. 옛날에 동북교회 문 부순 사람들이가 와이카노. 뒤로 나오느라 와 어떡하노?
우리 치지 마요. 우리 치지 마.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무한하신 하나님
여러 번 여러 번 말했어요.
총회 본부에서 우리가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함께해 주옵시고.
너는 가방 안 다녔어?
할렐루야.
너는 안 잡았어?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기를 행함이 행하며
아, 저희가 먼저 약속을
전에서 문 잠갔잖아.
안 잠그고 계속 나.
아니, 총무님이 약속했잖아요. 총회장 나오게 한다며. 아, 약속 어겼잖아.
근데 얘, 얘기하시고 지금 어떻게 하시는지 저희는 못 들을 나무는 지킬 것도 사람을 지키라.
머리 안
아, 이 새끼 이분들 왜, 왜 사람을 쳐요? 왜 사람을 쳐? 왜 사람을 쳐요?
공격하지 맙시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늘
놓으세요. 놓으세요. 우리나 놓으세요. 아, 놓으라고. 아니, 왜 내가 노회장인데 이게 못 들어가요? 놓으라고.
아무 문제 없어.
놓으세요. 놓으세요. 아니,
총회장 나오세요. 나오세요. 총회장님 나오세요. 총회장님 나오세요. 총회장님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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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회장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총회장님 나오세요.
나오세요.
총회장님 나오세요. 총회장님 나오세요.
김 목사님 선창하면 나오세요. 우리 따라합니다.
총회장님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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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세요.
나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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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치기 하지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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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치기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
총대들도 지켜본다!
총대들도 지켜본다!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
전국노회를 무서워해라!
전국노회를 무서워하라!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
날치기 하지 마라!